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오늘 두 가지 대형 이벤트가 있었죠. 자, 하나는 미국의 금리가 또 한 번 인하가 되었습니다. 지난 9월 달에 이어서 두 달 연속 인하가 된 것이고, 또 앞으로 12월 달에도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때도 현재 분위기대로라면 인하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딱 4%입니다. 이제 12월 달까지 인하가 되면은 이 고금리 상태를 좀 벗어나서 드디어 3%로 안착을 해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그에 따라 이제 기관들의 거대 자금이 우리 코인시장 쪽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이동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하라고 하는 강력한 호재와 더불어서 우리 코인시장도 굉장히 강력한 이 상승장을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자, 다만 현재 미국과 중국의 이 관계 때문에 아직까지 지금 시장이 많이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죠. 자, 오늘 오전 11시에 지금 이 정상회담이 시작이 됐고, 12시 좀 넘어서 12시 40분쯤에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아직까지 소식이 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현재 살짝 좀 위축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아마 이 결과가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큰 변동성 나오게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소식 전해지는 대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현재 리플은 단계적인 좀 조정을 겪고 있는데 지금 자리가 굉장히 유의미한 자리입니다. 볼린저 밴드 중단선이기도 하고 200일 이평선이 현재 겹쳐진 상황이고, 자, 그리고 지난 9월 1일자 전저점 구간이 3,750원인데 이 구간에도 현재 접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강력한 지지선으로 구축이 됐었던 만큼 이 자리에서 현재 지지가 잘 될 경우에는 이제 급 반등하는 흐름으로 충분히 연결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리플이 지금 2.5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제 곧 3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달러를 넘어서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강력한 추격 매수세, 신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 있는 자리이죠. 자, 그에 따라서 이제 신고가 3.6달러까지도 본격적인 랠리가 펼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3달러를 돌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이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겁니다. 현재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내용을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외에도 혹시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고, 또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물론 모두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뭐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리플 3달러 돌파가 임박했다. ETF 승인과 기관 매수세가 현재 불씨가 될 것인가 라는 소식입니다. 자, 현재 3달러 돌파를 지금 앞두고 있는 시점에 지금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그리고 기관들의 매수세 확대로 리플이 200일 이평선 위쪽에 지금 잘 유지를 하면서 강세 흐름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슈 중 하나가 바로 SEC가 현재 7건의 이 현물 ETF 승인 신청을 심사 중이다라는 점인데, 자, 지난 9월달 개정된 ETF 새로운 상장 기준에 따라서 SEC는 바로 11월 18일까지 승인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현재 예측 시장인 이 폴리마켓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4분기 안으로 리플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99%까지 현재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거의 100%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승인 소식은 리플 가격에 큰 호재가 되게 될 것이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리플 레저 생태계도 급성장 중입니다. 우리 코인 시장의 가장 미래 최대 먹거리인 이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 바로 RWA 시장 규모가 3분기에 215% 급증해서 3억 6,400만 달러 현재 달하고 있고, 1일 평균 거래량은 1분기 대비해서 8.9% 증가해서 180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신규 주소수 역시도 44만 7,200개로 46%가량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기관들의 대규모 투자가 이어지고 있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인데, 지금 최근 이 트라이던트 디지털 홀딩스에서도 5억 달러 규모, 그리고 중국의 기업인 웨버스에서도 3억 달러, 미국의 웰지스텍스에서는 5천만 달러 등 이런 대형 기업들이 리플 기반 디지털 자산 국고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SEC와 리플의 항소 취하로 인해서 소송이 완벽히 끝이 나면서 기관들의 매수세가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지금 기술적 분석을 보면은 리플은 현재 200일 이평선 2.61달러 위에서 안정세를 지금 유지 중이고, 현재 MACD 매수 신호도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기 저항선 50일 그리고 100일 이평선을 돌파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리플 3달러 돌파 시도가 가시화가 되면서 긍정적인 흐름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2.61달러 이 지금 지선이 좀 붕괴가 될 경우에는 2.18달러 그리고 더 나아가 1.9달러까지 큰 하락 흐름도 조정 흐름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주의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만큼 현재 리플이 굉장히 좀 중요한 변곡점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다만 이 ETF라고 하는 강력한 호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방향성에는 큰 문제는 없다. 오히려 이런 방향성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이 변동성이 나타나는 건 필연적인데, 이런 변동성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가 털려서는 안 되시는 거고, 오히려 이런 변동성을 활용해서 단 한 개라도 우리가 저점 매수 기회로 꼭 바라봐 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리플은 현재 ETF 승인 기대감, 그리고 기관 자금 유입, 그리고 견고한 기술적 지지 속에서 3달러 돌파를 향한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리플에 대한 방향성의 끈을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단기적인 변동성 또 외부적인 악재에도 크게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저점 매수기로 바라봐 주시면서 리플을 우리가 좀 더 많이 선점해 나가는 그런 기회로 꼭 삼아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코인의 특성상 변동성이 언제라도 크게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요. 안전한 맥점 자리, 손익비가 좋은 자리 통해서 우리 함께 공략해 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에 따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이 모든 부분은 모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